네, 얼터가이스트 덱 한번 소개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일단 레시피는 지금 보시는 대로 어, 메인 마흔세 장, 엑스트라 덱 열다섯 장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보통 많은 분들이 마흔 장으로 좀 많이 운영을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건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개인적으로 마흔세 장이 제일 깔끔하다고 생각이 되는 장수여가지고 어, 그래서 마흔세 장을 항상 많이 쓰긴 해요. 네, 다른 데 갈 때도 마흔 장 하다가 안 되겠으면 마흔세 장 굴리고 이런 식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어, 메인 덱 장수는 개인 취향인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메인 덱 보시면 hand trap류, 어, 벨러, 증지, 우라라, 포영 이런 것들은 사실 별다른 언급 안 하겠습니다. 이게 모든 덱에 들어가는 필수 카드이기 때문에 어, 쓰는 이유는 뭐 상대 견제를 위해서, 그리고 뭐 말명자를 쓰는 덱은 말명자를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어, 저는 딱히 이거에 대해서는 예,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멜리시크 같은 경우는 직접 공격 가능하고 예, 전투 데미지 주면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두고 있고요. 견제에 좀 좋은 효과죠. 그런데 견제뿐만 아니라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덱에서 얼터가이스트 몬스터 한 장 패에 서치하거든요. 견제와 아드까지 동시에 벌어주는 그런 사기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멜리시크는 당연히 세 장 예, 투입해야 되고요. 푸코에리 같은 경우는 뒤늦게 얼터가이스트의 지원이 나온 카드였는데 이 얼터가이스트 몬스터를 링크 소재를 할 경우에 이제 패에서 이 카드도 같이 링크 소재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멜리시크를 일반 소환해서 패에 있는 푸코에리랑 멜리시크를 링크해서 헥시아가 나온다던가 그런 식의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장 투입했습니다. 여러 장 쓰기에는 좀 말려요. 하지만 한 장 넣어놓으면 멜리시크로 들고 와서 또 링크하는 그런 상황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변수를 만드는 그런 플레이 때문에 한 장을 투입했습니다. 두 번째 효과는 주로 멜리시크랑 푸코에리 먹고 나오거나 헥스티아 푸코에리 이런 식으로 먹어서 체인트리를 꼬아서 우라라를 피하는 그런 방법을 주로 쓰기 때문에 두 번째 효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키타스 같은 경우는 견제 카드예요. 자신 필드에 얼터가이스트 카드 한 장을 패로 돌리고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패로 올리는 효과. 이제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그러니까 뭐 필드에서 전투로 죽거나 아니면 링크 소재되거나 이런 식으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자신 묘지에 얼터가이스트 함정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패로 넣는다. 그러니까 링크 하면서 뭐 주로 묘지에 있는 머티리라던가 프로토콜 이런 카드들 패로 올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멀티페이커 같은 경우는 자신이 함정 카드를 발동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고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한다 라는 효과인데, 이제 특수소환 성공했을 경우에 덱에서 멀티페이커 이외에 얼터가이스트 몬스터 한 장을 수비 표시로 특수하는 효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로 멜리시크가 나오거나 아니면 실키타스, 그리고 가끔씩 마리오네터 아니면 쿤티에리, 그리고 푸코에리도 한 번씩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옴으로써 여러가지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패 잡으면 엄청 유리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어, 좋은 카드입니다. 마리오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소환 성공했을 경우에 덱에서 얼터가이스트 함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자신 마함존에 세트하는 효과인데, 주로 프로토콜을 우선적으로 들고 오긴 해요. 근데 프로토콜이 있다 그러면 머티리를 해서 이제 또 묘지에 소생하는 그런 효과를 많이 쓰고, 두 번째 효과는 자신 필드의 얼터가이스트 카드 한 장과 자신 묘지의 얼터가이스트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서로 바꾸는 거예요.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서 튀어나오고. 그래서 마리오네터 자기 자신 찍고 묘지에 있는 뭐 페이커가 나온다거나 멜리시크 나온다거나 실키타스, 헥스티아 이런 카드들이 주로 나오고, one turn kill을 노리거나 그럴 때 주로 프로토콜을 먹고 뭐 묘지에서 헥스티아나 페이커 같은 거 나와서 추가 전개를 하면서 turn kill을 내는 그런 방식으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쿤테일 같은 경우는 이게 레벨 오라서 일반 소환은 힘들어요. 보통 일반 소환은 힘들고 상대 몬스터의 공격 선언 시에 얼터가이스트 카드가 내 필드에 존재하면 이게 패에서 나오면서 그 공격 무효로 하거든요. 뭐 멜리시크로 서치하거나 스푸핑으로 서치하거나 이런 정도로 많이 쓰고, 그리고 실키타스랑 콤보로 써서 공격을 세 번 정도 틀어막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특소되면 이제 필드에 암표시 카드 한 장을 찍고 무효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 필드에 뭐 칙명이라던가 아니 몬스터라던가 스킬 드레인이라던가 그런 카드들을 찍고 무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 장 투입을 합니다. 자, 다음 원포원. 원포원 같은 경우는 이제 패 몬스터 버리고 패나 덱에서 레벨 일 몬스터 한 장 특수하는 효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멜리시크를 주로 소환해요. 링크리버 바꾸고 그리고 멜리시크로 마리오네타 들고 와서 또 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쓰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한 장 투입합시다. 그리고 항아리류 이렇게 다섯 개 넣어놨는데, 이 얼터가이스트가 엑스트라가 그렇게 중요한 덱은 아니기 때문에 어, 욕조를 주로 썼거든요, 세 장. 그런데 이제 욕조를 말고 졸겸이 나오면서 장수가 모자라니까 투입이 된 느낌이 좀 커요. 어, 물론 쓰는 용도는 다르지만 저는 욕조를 좀 더 좋다고 판단하는데 뭐 상황 따라 다르니까 어, 변수 플레이를 위해서 투입한 것 같습니다. 어, 상황 따라서 칙명이 필요하거나 마봉양이 필요하거나 신심 같은 거 그런 파워 카드가 필요할 때 주로 여섯 장 제껴서 한번 확률을 기대해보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고, 저는 급한 경우 아니면 욕조를 좀 많이 써요. 자, 그리고 무덤의 지명자. 지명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케바케예요. 이거는 취향 차이인데 안 쓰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명자가 핸드 트랩 막는 용도 말고 상대 묘지를 견제하는 효과도 있다고 생각해서 그 두 가지 효과를 생각했을 때 어, 이 정도면 충분히 좋다, 어, 충분히 메인에 넣을 만하다 라고 판단이 돼서 두 장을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취향 차이라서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내 취향에 좀 맞아서 어, 두 장을 투입해놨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리고 강제 탈출장치. 이 카드는 이제 필드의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하고 패로 돌리는 간단한 효과예요. 근데 제가 왜 세 장을 투입했냐, 지금 현재 레시피는 성공에 쏠려있는 레시피긴 해요. 그래도 성공할지 후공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완전 성공형보다는 후공에도 좀 좋은 파워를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진 강제 탈출장치 세 장 투입했고요. 주로 쓰는 방법은 뭐 상대 필드 몬스터 견제하는 용도도 있고, 내 필드에 있는 페이커를 올려서 강제 탈출장치 처리가 끝난 후에 들어온 페이커를 다시 바로 번적해서 효과를 쓰는 그런 용도로도 쓰고 있고요. 벨러라던가 포영이라던가 일적이라던가 이런 거 맞았을 때 체인에서 올리면서 또 피하는 그런 방법도 있기 때문에 세 장을 투입했습니다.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이 카드는 옛날 리빙데드? 예, 리빙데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일반 함정이라서 좀 더 좋아요. 세 장을 안 쓴 이유는 말려요.
첫 번째 효과는 이제 자신 묘지의 얼터가이스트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하는 효과. 이제 이 카드를 장착 카드로 취급하는데 발동의 체인에서 사이클론 같은 걸로 파괴돼도 소생은 됩니다. 이 특수 처리가 먼저 한 후에 그 다음에 장착하는 거기 때문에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미 파괴된 후라서 어 그냥 그대로 처리됩니다. 그래서 주로 material 발동의 체인에서 spoofing으로 넣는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효과는 묘지에서 이 카드 제외하고 묘지에 있는 얼터가이스트 함정 카드 한 장 대상으로 하고 패 넣는 효과인데, 깃털 같은 거 맞았을 때 그럴 때 묘지에 제끼면서 뭐 프로토콜이나 material 들고 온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씁니다. 그리고 신의 심판 같은 경우는 원래 안 쓰려고 했는데 선공 잡았을 때 한 장만 잡았을 때 파워도 세고, 근데 후공도 운영deck 기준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효과라서 한 장만 투입했습니다. 많이 투입해도 두 장? 식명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마함존에 이 카드 존재하면 필드의 모든 마법카드 효과 무효되기 때문에 주로 뭐 라이트닝 스톰이라던가 깃털 같은 마함 제거를 좀 막기 편하기 때문에 사기 카드죠? 이거 사실 못 빼요. 어, 이거는 솔직히 핸드 트랩과 마찬가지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마함 제거류가 마법 카드에 몰려있기 때문에 어, 투입을 합니다. 마봉향 같은 경우는 이제 칙명 대체 카드라고 봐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제 서로 마법 카드는 세트하지 않으면 발동할 수 없고 세트한 턴에는 발동을 못해요. 내 턴에 세트하면 상대 턴 기다리고 내 턴이 다시 와야 쓸 수 있기 때문에 라스톰, 항아리류 이런 거 다 막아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저는 선공 기준으로 짜긴 했지만 후공에 잡아도 전개대가 아니면 괜찮은 효과였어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세 장을 투입했는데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효과 보시면 이 카드가 마함존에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의 얼터가이스트 카드의 효과 발동 및 그 발동한 효과는 무효화되지 않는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 카드이기 때문에 필드에 웬만하면 무조건 깔려 있어야 되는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 장을 투입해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 효과는 상대 몬스터 효과를 막는 효과거든요. 이 두 번째 효과 자체도 사기이기 때문에 어, 세 장을 투입했습니다. 프로토콜 두 장 있을 때도 permission 가능하기 때문에 세 장을 투입한 겁니다. spoofing 같은 경우는 이제 패 및 자신 필드의 암호 표시 카드 중에서 얼터가이스트 카드 한 장을 주인의 덱으로 되돌리고 발동하고요. 이거 코스트입니다. 코스트. 덱에서 얼터가이스트 몬스터 한 장을 패 놓거든요. 페이커를 좀 많이 들고 오고 쿤테일이 들고 와서 배틀 막는 용도로 많이 쓰고, 초동이 없다 그럼 멜리시크나 아니면 마리오네터 들고 온 용도로 많이 쓰고, 제일 중요한 거는 페이커를 서치한다는 것 때문에 어, 세 장을 투입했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스킬 드레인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스킬 드레인을 투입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물론 좋은 카드는 맞아요. 스킬 드레인 자체가 아다리 카드라고 생각해서 프로토콜이 켜져 있다면 최대 효율을 보일 수 있는데 프로토콜이 켜져 있지 않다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상대 거 막는 용도로 쓰면 좋긴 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굳이 그렇게까지 써야 되나? 어, 물론 사이드에 있으면 쓸 수 있겠는데 프로토콜이 있다고 해도 헥스티아의 타점 올리는 효과, 멜리시크에 직접 공격하는 효과, 뭐 이런 효과들이 저는 생각보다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뭐 취향이 아니라서 어, 투입 안 했습니다. 이 엑스트라는 좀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왜 그러냐면 엑스트라는 사실 큰 이유는 없는데 간단하게 말할게요. 자, 링크리보, 아니마, 알미라지, 아르테미스 이 네 개 같은 경우는 멜리시크를 변신하는 용도로 쓰기 위해서 투입을 한 거예요. 종류별로 넣은 이유는 각각의 변수에 대처하기 위해서 그냥 종류별로 넣은 거예요. 이 알미라지 같은 경우는 패 실키타스랑 머티리어가 같이 존재할 때 알미라지가 있으면 실키타스 일반 소환하고 알미라지 바꾼 후에 머티리어 깔면 이제 바운스 효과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알미라지 정도는 만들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헥스티아 같은 경우는 얼터가이스트 테마인데 마함을 permission하는 그런 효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진짜 중요해요. 헥스티아로 마함 permission 들어가는 순간 상대는 뚫을 수가 없어. 헥스티아는 필수적으로 세 장을 씁시다. 그리고 타점 올리는 효과도 생각보다 턴킬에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또 묘지로 가면 얼터가이스트 카드를 서치합니다. 주로 머티리얼을 좀 많이 서치하죠. 하리파이버 같은 경우는 왜 썼냐? 이게 한 번씩 턴킬이 될 때가 있거든요. 필드에 몬스터 한 개 있고 핸드 트랩 패에서 일반 소환하잖아요. 그럼 두 개 먹고 하리파이버, 하리파이버 효과로 벨러가 나와요. 벨러가 벨러랑 하리파이버 먹고 어, 셀레네가 나오면 이제 묘지에 마법카드 세 장 있으면 카운터가 쌓이거든요. 그 카운터를 먹고 묘지에 있는 얼터가이스트 카드나 방금 먹은 이펙트 벨러 다시 나와요. 그거 두 개 먹고 이거 바로 나오면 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니시 용도로 엑세스랑 하리파이버랑 셀레네 한 장 정도는 꼭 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피닉스 거의 모든 덱에 넣는 카드거든요. 그냥 안 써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함을 부수는 상황이 분명히 생길 수 있다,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생길 거다 라고 해서 그냥 약간 부적처럼 넣는 그런 카드예요. 이거는 뭐 취향 차이니까 안 써도 상관없어요. 프라임맨시 같은 경우는 잘 안 써요. 욕졸로 제껴질 거 생각하면 한 장 더 넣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두 장을 넣었는데, 자, 다음 아폴로사. 이것도 솔직히 안 써도 돼요. 아는 분이 한번 각이 나온다고 해서 써봐라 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한번 넣어봤는데 사실 아직까지 한 번도 못 썼어요. 한 오십 판, 백 판 한 것 같은데 진짜 한 번도 못 썼어요. 한 번도. 그리고 메모리간트는 한 백 판 하면 한 번 정도 나오거든요. 많으면 두 번, 세 번? 그냥 이거는 제가 그 팩을 뜯어보니까 나와서 한 장 넣어놨는데 진짜 안 나와요. 그 턴킬에 도움 준다고 하긴 하는데 사실상 셀레네 엑세스가 더 세가지고 진짜 안 나와요. 그래도 뭐 얼터가이스트 카드군이고 장기전 가면 마리오네트로 살릴 수도 있으니까 한 장 정도? 뭐 투입해볼 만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 엑세스 코드 토커. 이거는 뭐 아까 말했듯이 하리파, 셀레네, 엑세스 이 콤보가 있기 때문에 쓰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얼터가이스트 덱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 혹시나 궁금한 점 있거나 뭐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거 궁금하시면 그 댓글로 많이 물어보시고, 플레이에 대한 영상은 이제 제가 또 따로 올릴 생각이긴 하지만 그 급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얼터가이스트 듀얼 영상을 좀 많이 올렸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덱 소개 영상을 찍으면 어떻게 굴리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그거를 좀 참고하라고, 이런 거 보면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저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이런 거 참고하라고 듀얼 영상을 좀 많이 올린 거기 때문에 어, 그런 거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번에 운영 영상, 전개 영상, 약간 그런 느낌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